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개동 나홀로 아파트 11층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정동, 네, 여기는 경인고속도로 부천 IC가 인접해 있는, 네, 정말 서울 진출입하기 편한 현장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단점은 역하고가 아직은 조금 멀다. 예, 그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집만큼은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주차장, 역시 아파트다 보니까 주차장은 다 일렬 주차로 깔끔하게 준비가 됩니다. 겹주차 단 한 대도 없고요. 약 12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차는 편하게 세대당 한 대씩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만큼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함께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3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의 신발장이 굉장히 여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5칸이 준비가 됩니다. 왼쪽에 2칸이 준비가 되고요. 그리고 이쪽 정면으로 총 3칸이 신발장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신발장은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형태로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어르신들 아니면은 어린 자녀분들 앉아서, 근데 조금 높기는 해요. 네, 여기 뭐 하나 발판 같은 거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여유가 더 있으시다면은 여기가 지금 비어 있거든요. 전신 거울 같은 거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은 조금 더 나가실 때 깔끔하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중문은 보편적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도 많이 사용하지만 여기는 여다지로, 예, 밀고 들어가는, 네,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깔끔하게 편하게, 예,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여기 거울이 여기가 있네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를 보편적으로 현관에서 많이 보시는데 여기는 입구 옆쪽으로 바로 이렇게, 예, 거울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시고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복도식 구조로 조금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넓은 거실, 거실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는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서향입니다. 예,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 아래는 이면도로를 끼고 있고, 예, 앞쪽 높은 건물이 아니어서 살짝만 올라가시면은 뻥 뚫린 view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면은 뭔가 틀린 게 뭐냐면은 다른 집들은 거실에 벽지를 씁니다. 거실 벽지 단 한 곳도 들어간 곳이 없습니다. 템바보드로 다 마무리 쳤고요. 타일, 예, 다 타일입니다. 템바보드 타일, 네, 벽지, 뭐 방은 벽지를 썼겠지만 거실 같은 경우는요, 단 한 곳도 벽지를 쓴 곳이 없습니다. 벽지를 쓰지 않으면 장점, 뭐 결로도 생기지 않고요. 나중에 뭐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곰팡이 쓰이지도 않고 편하게 고급 자재로 다 거실을 마감을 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실링팬이 시공이 돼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살짝 높은 층고로 준비가 돼 있고, 벽지 쓰지 않고 템바보드로 다 깔끔하게 마감 쳤습니다. 여기가 아트 월이겠죠? 아트 월도 뒤쪽은 우드톤의 템바보드, 그리고 앞쪽 아트 월 같은 경우는 베이지 톤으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정말 깔끔해요. 그리고 반대편도 우드톤의 템바보드로 해서 소파짜리 6인용 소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편하게 양옆에 콘센트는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소파짜리, 아트 월짜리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자, 거실폭 4m입니다. 예, 4m. 나쁘지 않게 준비가 돼 있어서 3, 4인 가족 생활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여기도 동일하게 베이지 톤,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톤 인테리어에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그리고 이 플랫장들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요 아일랜드 식탁이 높다. 예, 한 칸 낮췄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높은 의자를 쓰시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3구 쿡탑 같은 경우는 여기 가스레인지 들어가고요. 후드, 네, 히든 후드로 매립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 환기창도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예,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 잘 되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도 공간 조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편하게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주방 옆쪽이 아니고요. 주방 이 뒤쪽으로 빠집니다. 세탁실이. 자, 다용도실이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준비해 두시고요. 요 앞쪽 같은 경우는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대가 조그맣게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도 위아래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세탁실이 별도로 빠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은 사이즈 그냥 무난한 사이즈의 안방. 거기다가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나 파우더룸 공간 쓰실 수 있게끔 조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시스템 장 같은 거 아니면 붙박이 시공해 놓으셔가지고 여기를 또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 거기다가 네, 안방 사이즈는 방이 4개인 현장이긴 하지만 안방이 조금 작기는 하죠. 항상 방 4개 현장들은요 안방이 작아요. 그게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자, 3300에 안방 사이즈 측정해보면은 3300에 3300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 예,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안쪽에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안쪽 공간을 지나쳐야 부부 욕실이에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에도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전반 세면대 변기고요. 요 안쪽으로 해서 일반 샤워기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아니고 일반 샤워기로 샤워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사이즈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다 환기창이 다 준비가 됩니다. 욕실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안방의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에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그냥 저냥 무난한 사이즈네요. 예, 자녀분들이 쓰기에 그냥 무난한 사이즈. 창문도 큼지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사이즈 한번. 근데 폭이 작아요. 예, 폭이 작아요.
폭이 생각보다 좀 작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보시면 2300에 3000 사이즈. 그래도 다행히 3종 가구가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는 준비가 됩니다. 깊이는 10자 정도 되는데 폭이 조금 작게 준비가 되어 있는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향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일러요. 그래서 햇살이 이른 시간에 들어오는 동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서향, 거실은 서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방. 자, 세 번째, 네 번째 방이 조금 독특한 게 이 베란다예요. 그래서 베란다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방 사이즈는 무난한 방 사이즈에 그리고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베란다가 들어가다 보니까 방 사이즈가 그렇게 커지진 않아요. 자, 여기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자, 2500에 2500에 2600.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 정도 돼야 자녀분들이 넉넉하게 씁니다. 예, 자녀분들이 넉넉하게 쓰는데, 왜냐면 여기 베란다 때문에 그래요. 베란다 때문에 방이 조금 작아집니다. 자, 그리고 베란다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네 번째 방. 자, 네 번째 방에도 에어컨 시공돼 있습니다. 제가 왜 베란다를 잠시 뒤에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냐면은 세 번째 방하고 네 번째 방하고 베란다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도 방 사이즈는 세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예, 무난한 사이즈로. 그냥 여기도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2700 조금 더 커요. 예, 조금 더 크긴 합니다. 2700에, 네, 2700에 2600 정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생활하는 데는 괜찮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방이 총 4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가, 예, 베란다예요. 그래서 이 네 번째 방, 세 번째 방 베란다가 연결이 돼 있어요. 통베란다입니다. 여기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 예, 대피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은 통베란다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쪽은 보일러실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서 세 번째 방과 네 번째 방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통베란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와서 바로 옆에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여기는 환기창을 정말 잘 해놨어요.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 메인 욕실, 그리고 주방 환기창까지 환기 시스템이 완벽하게 창문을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일반 샤워기예요. 해바라기 샤워기 아니고 일반 샤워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리로 파티션, 독립적인 샤워 공간. 나중에 여유 생기면은 코너 선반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조적 쌓아서 올렸네요. 조적 선반이고요. 세면대 변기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보다 메인 욕실도 넓게 준비가 돼 있어요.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방 4개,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